라구나 우즈 빌리지 클로징 후 필수 체크리스트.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 집을 구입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활기찬 커뮤니티에 합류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여러분이 원활하게 정착할 수 있도록 클로징 후 필수 체크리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거주자로서 해야 할 중요한 단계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클로징 직후 처리해야 할 중요한 작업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샵 사인 일 유틸리티 서비스 이전. 먼저 전기 서비스를 가능한 한 빨리 귀하의 이름으로 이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은 에이치오에이에서 제공되므로 별도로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 서비스를 요청하려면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 에스씨이에 연락하세요. 영어 서비스는 일 팔백 육백오십오 사천오백오십오, 한국어 서비스는 일 팔백 육백이십팔 삼천육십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또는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무브센터 점 에스씨이 점 컴 슬래시 서비스 점 에이치티엠엘 오른쪽 소괄호를 방문하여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샵 사인 이 참고, 수도 및 가스 서비스, 물, 수도는 이미 에이치오에이에서 제공되므로 별도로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개발된 백십 초 지역이나 구 번 게이트 서쪽에 집이 위치해 있다면 가스 서비스를 따로 신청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의 경우 가스 서비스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샵 사인 삼 인터넷 및 전화 서비스. 다음으로 인터넷 및 전화 서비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유선 전화는 선택 사항이지만 인터넷은 필요하실 때 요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재택근무를 하거나 스트리밍 서비스를 즐기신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인터넷 서비스는 웨스트 코스트 인터넷 구사구 사팔칠 삼천삼백이에 전화하여 주문하시거나 다른 제공업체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샵 사인 사 클로징 문서 보관 및 관리. 다음으로 문서 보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모든 클로징 문서를 안전한 곳에 잘 보관해 두세요. 이 문서들은 매우 중요하며 나중에 필요할 수 있습니다. 샵 사인 오 주택 보안 강화. 원하신다면 정착하는 과정에서 자물쇠를 교체하거나 키를 다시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안심을 위해 가정용 보안 시스템을 설치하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차고와 측문을 포함한 모든 출입구도 함께 보안하는 것도 고려하세요. 샵 사인 육 회로 차단기, 서키트 브레이커, labeling. 회로 차단기 박스의 회로에 라벨을 붙이는 데 시간을 할애하세요. 이 간단한 작업이 집의 전기 시스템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비상 상황에서는 생명의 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칠. 주소 변경. 유에스피에스 웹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주소를 변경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서비스 제공업체와 개인 연락처에도 알림을 보내어 모든 우편물이 새로운 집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하세요. 팔. 에이치오에이 요구사항. 새로운 거주자로서 클로징 후 에이치오에이 사무실을 방문하시어 다음 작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주민 아이디 카드를 발급받으세요.
차량 등록증과 보험 증서를 제시하여 차량에 gate pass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세요. 구. 소유권 문서, 기록된 증서, deed 또는 주식 증서, stock certificate, C O F를 구입하셨는지 콘도를 구입하셨는지에 따라 관리해야 할 소유 문서가 다릅니다. C O F, United Mutual, 구매자, 소유권을 나타내는 주식 증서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콘도, Third Mutual, 구매자, 클로징 후 약 한 달 이내에 오렌지 카운티 기록 사무소에서 증서, deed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십. 해당되는 경우 LOAN, 대출 상환 관리. 클로징 문서에 포함된 대출 상환 지침을 검토하고 첫 번째 상환 기한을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질문이 있으시면 대출기관이 가장 좋은 상담처입니다. 십일. 재산세 및 에이치오에이 납부 의무. 재산세는 클로징 날짜와 평가된 가치를 기준으로 계산되며 새로운 세금 기간에 반영됩니다. C O F, United Mutual, 소유자, 연말에 에이치오에이에서 새로운 월별 세금 및 에이치오에이 납부 정보를 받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이전 소유자가 납부한 월별 금액과 동일한 금액을 계속 납부하시면 됩니다. 콘도, Third Mutual, 소유자, 연말에 새로운 에이치오에이 납부 정보를 받게 되며 오렌지 카운티 세무서에서 새로운 평가된 재산세 정보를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 십이. 운전 면허증 및 차량 등록 업데이트. 다른 주에서 이사 오신 경우 지역 디엠브이에서 운전 면허증 주소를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캘리포니아 내에서 이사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주소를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라구나 힐스 디엠브이에서 주소를 업데이트하세요. 주소는 이만 삼천오백삼십오 몰턴 파워케이, 러구너 힐즈, 씨에이 구만 이천육백오십삼입니다. 폰 팔백 칠칠칠 공일삼 삼십삼. 연락처 정보. 필요한 모든 연락처 정보와 추가 정보는 라구나 우즈 빌리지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현지 부동산 에이전트에게 문의하셔도 됩니다. 들은 항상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클로징 후 체크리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이 가이드가 라구나 우즈 빌리지로의 원활한 이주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하며 커뮤니티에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강입니다. 공학 및 기술관리 두 분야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미국 내 대기업에서의 직장 경험을 하였으며 현재 은퇴자들의 패러다이스인 라구나우즈에 십이 년 이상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전화 구사구 사칠팔 영영구구로 연락 바랍니다. 고맙습니다.